일본은 조선보다 미개했다고요? 근데 이건 뭐죠? 세종실록 46권 세종 11년 12월 3일 을해 5번째 기사 박서생이 시행할 만할 일들을 갖추어 아뢰다. 일본 상가의 제도는 시장 상인들이 각기 처마 아래에다 널빤지로 충루를 만들고 물건들을 그 위에 두니, 다만 먼지가 묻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쉽게 이를 보고 살 수 있었으며 시중의 음식물들을 귀천의 구별 없이 모두 사먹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시장은 건습할 것 없이 모든 어육 등의 식물들을 모두 진토 위에 두고는 혹은 그 위에 앉기도 하고 밟기도 하오니, 비옥건대 운종가 좌우의 행랑에서부터 동쪽 누문에 이르기까지, 종루 남쪽에서부터 광통교에 이르기까지 모두 보첨을 달아내고 그 아래에 물건들을 진열해 놓을 충루를 만들어 어느 가는 무슨 물건을 둔 곳이라고 쭉 편액을 달아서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소서. 아니, 조선의 상인들은 땅바닥에다가 음식물을 놓고 팔았는데 일본의 상인들은 나무로 만든 매대 위에 음식물을 놓고 팔았다고요. 그것도 세종대왕님 시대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인가요? 그리고 이런 일본의 사례를 본받아서 조선도 나무 매대를 설치해야 된다고 했다고요. 아니, 일본은 조선보다 미개하고 후진적이었다고 배웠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그리고 일본은 신분의 귀천이 없이 모두가 시장에서 음식물을 사 먹고 있었다고요. 아니, 조선의 문화가 일본보다 선진적인 것 아니었나요? 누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